지수요? 지수 우울해하다가 다시 좋아지고 있잖아요. <laughs> 지수 좋아지고 있잖아. 뭐가 문제예요? 여기, 여기 못 돌파하고 뭐 밀리면 이제 나, 내 종목도 정리하면 되고. 어쨌든 개인들이 우울한 기간은 또 지나가서 지금은 또 희망의 구간으로 들어왔잖아요. 그냥 유연하게 대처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음. 개, 개미들 우울했다가 완전 우울하다가 아 기분 좀 좋아졌다가 물음표 하다가 우울했다가 <laughs> 와 좋았다가 우울했다가 다시 어 살아나나? 이러고 있잖아요. <laughs> 희망의 구간, 희망의 구간, 예? 환희의 구간, 어, 여기는 사, 살았다 구간, 죽다 살았네. 여기 환희. 아씨, 이거 막 이거 따라간 사람들은 우울하겠지만 뭐 공부한 사람들이 설마 이런 데서 종목을 들어가서 왕창 들어가서 물리는, 물리면은 안 되겠죠? 그거는 본인의 실력이 문제가 있는 거고, 우-, 열심히 시간 투자를 해서 공부를 한 사람들은 당연히 지수가 이럴 때는 종목을 안 들어가야지. 여기서는 안 들어가겠죠. 항상 지수를 보면서 내가 좀 고차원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, 투자를 하고 싶다면 지수를 보면서 지수의 하방이 끝나고 횡보를 하고 상승을 하려고 하면 그 초입에 들어가야 돼요. 종목도. 종목도 초입에 따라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구간 초입에 들어가야죠. 이것도 우울에 있다가 지수가 이렇게 바꿔주는 모양이 나올 거 아니에요. 나오잖아요. 여기서 평평 하고 있으면 이런 날 들어가야지. 이런 날 종목을 사더라도. 그러면 이만큼 먹으니까 기분 좋잖아요. 응? 여기도 이렇게 붕 튀어주면은 어? 팅팅 하면 여기에 하든가 공격적으로, 아니면 한 번 더 확인하고 이렇게 나, 눌린 다음에 다시 가려고 할 때 여기 타든지, 여기나 여기서 타는 게 맞는 거고, 지수가 이렇지만 내 종목도 그러니까 요런 타이밍에 딱 종목을 쳐다보고 종목도 다쯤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. 이게 같이 빠지다가 이렇게. 그럼 그때 종목도 타는 거예요. 그러면 웃잖아요. 수익 나서 수익을 팔까 들고 갈까 고민만 하면 되잖아. <laughs> 수익을 팔까, 손해는 아니니까. 아, 그렇게 합니다. 얘도 여기 샀으면은 수익을 팔까 더 들고 갈까, 음, 그것만 고민하면 되죠. 여기도 괜찮아요. 빨간봉 나왔을 때도 어, 괜찮고. 그렇게 하면 되고, 고민은 그리고 이제 올라갔을 때 여기를 이제 못 뚫을 것, 못 뚫는 흐름이 나오면 여기다가 또 장난하겠죠. 왔다 갔다 하든지 뭐 시원하게 뚫든지 아니면 하다가 밀리든지 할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뚫든지. 뚫으면 고민할 게 없고, 지지부진하거나 그 약간 느낌이 쎄한 느낌 들면 그때 가서 고민하면 되겠죠. 음. 여기 있잖아요. 지지부진하는 모습. 이런 모습이 보이거나, 네? 여기도 이제 꼭 뚫어줄 것처럼 박스컷 만들었지만 너무 오래 지지부진했죠. 산이 몇 개야 벌써. 쫑긋쫑긋이. 그럼 느낌이 오면 쎄하거든. 느낌이 쎄한데? <laughs> 물량 좀 줄일까? 종목 좀 팔까? 차익 실현할까? 팔아버리면 되죠 그때.
어, 반만 팔든지 반 팔고 또 여기서 반 남은 거 다시 사도 되니까. 그러니까 뭔가 그 고점 징후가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. 그때 고민하면 됩니다. 지금은 아니잖아. 이것도 또 부딪히면 또 뭔가 액션이 나오겠죠. 개미들이 바라는 거는 이제 여기를 뚫고 더 가면 더 좋은 거고. 음, 그래서 요거를 지금 뭐 어떻게 할까 뭐, 뭐 예상하는 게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. 이거 뭐 신만 알지. 당연히 국제 정세나 뭐 고제 같은 게 맞아 떨어져야지 뚫고 올라가는 거니까요. 안 그러면 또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. 이렇게 유연하게, 유연함이 중요합니다. 유연함. 음, 지수를 보고, 지수가 숲이죠. 숲을 보고 그 다음에 종목을, 어, 종목을 살지 팔지를 결정하고, 이 종목이 나무잖아요. 나무. 그죠? 지수는 이제 그렇게 보면 되고, 그래서 지금이 오르면 오른다, 내리면 내린다 파악하고, 왜 오르지, 왜 내리지를 파악하고, 그 다음에 저점 고점 저항을 보고, 그때 가서 이제 어떤 모양이 나온다, 더 못 갈 것 같다, 갈 것 같다 느낌을 경험이 쌓이면은 뭐 그때 봐서 내 종목을 또 대응하면 되고. 중요한 거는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데 사면 안 된다는 거지. 이런 데 저기 <laughs> 여기 이 느낌 이상 요런 데 사는 사람도 있잖아. 여- 왜냐면 여기 급나서 못 사고 있다가 올라가는데 여기 못 사고 있다가 어, 어 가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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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어 진짜 가네 하고 여기서 덜컥 산다니까. 초보 개미일수록 여기서 사죠. 그러니까 힘든 거 아니에요. 사고 나면 물리니까. 사고 나면 물리니까. 여기도 마찬가지잖아. 고수들은 나와야 될 것 같은 쎄하고 있는데 이런 데서 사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. 그 사람들은 힘든 거지. 여기까지 물리니까. 그래서 내 매수 타점이 중요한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지수도 중요하지만 지수를 뭐 어떻게 갈지 뭐 꼭 이렇게 갑니다 하는 거는 그냥 그 사람의 예상인 거지 백 퍼센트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어요. 음. 그리고 그 사람이 책임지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려면 내가 잘 사야 되는 수밖에 없겠죠. 뭐 이게 답이 됐나요? 이 정도면. 네. 하여튼 지금은 어 다시 희망의 구간이니까 <laughs> 또 희망을 걸어보는 거죠. 아, 뚫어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. 하지만 안 뚫어줄 경우는 그때 가서 고민을 해보겠다. 여기서 이제 지지부진하면 고민해보겠다. 네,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